우리가 어저께는 구원의 확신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확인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배웠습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기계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구원에 이르게 되는가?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가 분명히 배웠죠. 진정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에게 접목된 사람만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덕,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 스물한 번째는 그렇다면 진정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데요. 진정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모든 것이 진실하다는 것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복음을 가지고 우리 안에 역사하신 결과로서 갖게 된 확신입니다. 이것은 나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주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오직 은혜로 그리스도의 은덕에 근거해서 거저주시는 죄 용서함과 영원한 의로움과 구원에 대한 확신입니다. 이 믿음은 성령께서 복음으로써 나의 마음 가운데 주신 결과, 일하신 결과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정한 믿음, 진정한 믿음은 진리에 대한 지식을 갖는 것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지식적인 영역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에 대한 확신까지 품고 있어야 되고요. 포함해야 되고요. 그 확신은 자발적인 순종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진정한 믿음은 우리에게 계시된 것을 받아들이는 지식과 또한 확신인데요. 하나님께 대한 개인적인 항복과 신뢰를 포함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반드시 먼저 하나님께 대한 바른 지식이 있어야 돼요. 이것은 분명합니다. 그냥 신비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신비한 과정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구원의 어떠하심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겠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해 주셨기 때문에 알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 계시가 하나님의 말씀이요 성경이잖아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열심히 부지런히 읽고 듣고 연구하고 상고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이해만을 가지고는 깨달을 수 없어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돼요. 따라서 진정한 믿음은 지식과 확신을 둘 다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성령께서는 구원의 지식과 체험을 주셔서 구원의 확실성을 보여주시고 확신하게 하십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계시된 실제적인 증거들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이해의 확신이고요, 진리의 인정입니다. 우리가 이해를 통하여 확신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우리 영혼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복음은 말로만 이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확신의 단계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요. 성령에 의하여 우리가 확신하게 될 때 자발적인 순종으로 우리의 삶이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언약 백성에게 약속하신 것을 자신에게 적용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 자손에게 약속되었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것이 그러니까 나에게 적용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가운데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전적으로 신뢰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에 대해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죠. 마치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기억하고 신뢰하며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 약속을 이행하실 것을 믿었던 것, 그것과 똑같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믿음을 위해서는 근본적인 진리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모든 성도는 근본적인 진리들을 알고 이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조명의 빛 가운데 또 깨달음이 있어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이죠. 자신을 하나님의 의로움에 대하여 굴복시킬 줄 알게 되고 마침내 그리스도의 손을 꼭 붙잡게 되는 거예요. 이로써 그리스도에게 연합되며 죄의 용서를 깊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의 심령은 확신이 가득하게 되고요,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참된 구원의 확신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에 일치되기 위하여 변화되며 그리스도를 참으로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지식이 없거나 무지하다면 믿음은 그냥 맹목적이고 일시적인 그런 상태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악한 행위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오직 진정한 믿음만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연합하게 만들기 때문에 진정한 믿음의 성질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고 갈 필요가 있는데요. 진정한 믿음은 의롭게 하는 믿음 혹은 구원의 믿음이라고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사도 바울이 증언하죠. 또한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는 택자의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진정한 믿음은 거짓 믿음과는 아주 뚜렷하게 구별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거짓 믿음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한 네 가지가 있는데요. 단지 역사적 사실에 대하여 인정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지식적인 그런 믿음입니다. 지식적인 믿음은요, 하나님에 대하여 구원에 대하여 인정은 하지만 그 구원을 갈망하거나 간절히 구하지도 않아요. 진리와 성령에 의한 설득이 없는 경우죠. 이러한 믿음은 허무하고요, 사변적이고 그냥 싸움만 할 뿐입니다.
두 번째 그릇된 잘못된 믿음은 일시적인 믿음인데요. 일시적인 믿음은 진리에 대하여 동의는 했지만 진리에 계속 머물지 않아요. 중도에 포기하는 믿음이죠. 특별히 진리로 인하여 어려움을 경험하게 됐을 때 쉽게 포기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러한 잘못된 믿음과 진정한 믿음은 분명히 구별되어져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고 단지 상상력이나 피상적인 막연한 기대감으로 잘못된 환상적인 체험을 가지고 근거하여 믿는 그런 믿음이에요. 이는 구원을 얻는 믿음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자기 자신을 스스로 속이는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마지막 네 번째 그릇된 믿음은 기적을 추구하는 믿음이에요. 이는 은사적인 것인데요. 은사적인 기적, 기적만을 체험하길 원하는 그런 믿음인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기적을 체험하고 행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진정한 믿음을 소유한 것이다 라고 확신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럴까요? 만약에 이 안에 회개와 순종이 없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기적의 믿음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회개와 순종이 없이 단지 기적만을 추구하는 신비주의에 빠진 믿음은 거짓 믿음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구원의 믿음과 거짓 믿음은 분명하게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요. 분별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용서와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를 붙잡는 거예요. 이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게 하고요. 그분께 연합하게 만듭니다. 여기서 접붙임을 받는 일은 수동적인 거예요. 우리가 능동적으로 접붙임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행하셨기 때문이지 우리가 무언가를 행해서 하나님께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행위가 근거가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우리 스스로는 그리스도의 일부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이 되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은덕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용서의 은혜는 물론이거니와 의롭게 됨과 하나님과 화목됨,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가 어저께 제이십 문답을 통하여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타락한 것처럼 그리스도에 의해 그냥 단순히 기계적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습니까? 즉 우리가 믿음이 없어도 어, 우리가 자연스럽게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요. 당연히 아니었습니다. 조건이 있었죠. 그 조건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증거입니다. 구원받은 증거가 뭐예요? 믿음이라는 것이죠. 진정한 믿음으로 그리스도에게 접목된 자만이 그의 모든 은덕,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모든 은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 진정한 믿음으로. 근데 그 진정한 믿음으로, 그 믿음이 어디서부터 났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지 우리가 믿는 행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십일 문에 그렇다면 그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를 묻고 있는데요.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에게 계시하신 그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복음을 가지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 결과 그 복음을 확신하게 되고 주님을 사랑함으로 자원하고 순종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이 나에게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도, 택한 모든 사람들에게도 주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오직 은혜로 그리스도의 은덕에 근거하여 거저 주시는, 어떤 대가가 아니라 거저 주시는, 그 대가는 십자가에서 다 완성되었으니까요. 거저 주시는 죄 용서함과 영원한 의로움과 구원에 대한 확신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은 성령께서 복음으로써 나의 마음 가운데 일하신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신 결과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것이고 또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신 거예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믿음으로 그리스도에게 접목된 자들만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은덕을 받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진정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식적인 믿음이나 막연한 기대감이나 또한 환상적이고 상상적인 믿음이나 아니면 기적만을 추구하는 그런 잘못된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참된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회개하며 용서와 구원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원의 주체가 우리가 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또한 단순한 지적인 동의만이 구원이 아님을 확인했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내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다움의 삶은 이런 구원의 확신을 깨닫고 또한 참된 믿음으로 살아갈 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다움, 그 명예를 꼭 지켜내시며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시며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